자, 자. 어. 지용 간다. 둘, 셋, 고. 빼, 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기다려, 오른쪽 기다려. 수호문 나 칠성 좀 줘요. 오른쪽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한 명 째, 한 명 찍어. 아, 암칠성 들어왔다. 오케이. 요, 아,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오케이. 왼쪽 한 칸만 가자. 오케이. 어. 자, 지용, 일단, 반 빼고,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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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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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지용이, 지용이. 아래, 아래. 왼쪽, 왼쪽, 왼쪽. 불개, 불개. 지용이 불개. 어딨노? 치독이. 아, 없다, 여기. 아. 오케이. 히스로. 어어. 매누에 끼시기. 자, 수호문 붙어, 붙어. 오, 가지마. 너무 가지마. 붙어, 붙어, 붙어. 가지마, 가지마. 붙어, 붙어, 붙어. 어어어. 어느 정도 붙어줘야 돼. 여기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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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봉주르박, 봉주르박 왼쪽에 아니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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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꿀어라 위에 있는 암. 위에, 위에, 위에. 왼쪽, 오른쪽, 오른쪽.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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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힛, 이 지용이, 지용이, 왜, 오케이. 오른쪽 아래. 오케이, 오케이. 왼쪽 쳐, 왼쪽 쳐. 불개 먹어, 불개 먹어, 불개 먹어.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오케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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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불개 하나 먹어, 불개 하나 먹어. 오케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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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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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 옆에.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 불개. <laughs> 잠깐만. 치독, 치독, 치독. 오케이, 오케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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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씨, 치독이 없노. 왜 없노? 지용이, 지용이. 뭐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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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옆에, 옆에, 옆에. <coughs> 가자. 블랭이 왼쪽. 왼쪽, 왼쪽 천천히 가자. 우한. 우한 아직 안 치네.
오른쪽 지용이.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왼쪽. 치고 있어, 치고 있어. 나 깨졌어. 나 깨졌어, 깨졌어. 많긴 많네. 하나 있어. 힛, 힛, 힛. 두 명 있거든? 힛 깼어. 그 좀 더 빼, 좀 더 빼. 좀 더 빼. 산디, 산디 깨줘요. 산디 떡 빼, 산디 떡 빼. 안 죽는다. 일단 산디, 아래, 아래. 끼시기. 일단 선 쳐주고. 위, 위, 위. 호룡, 호룡. 호룡은 그 뭐냐, 여시거든? 왼쪽 가요, 왼쪽. 뽕쭈루빵 왼쪽에 뭐해, 왼쪽. 어딨노? 왼쪽으로 가요, 천천히. 왼쪽, 왼쪽, 왼쪽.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laughs> 떡 뺏겨줘요, 형님. 오케이. 일단 살짝 빼시고. 선 빼야 되니까 살짝 빼. 와, 와. 누구? 노가닥이고. 떡 빼 죽이고, 씨. 일단 죽여. 죽이는 캐릭 죽여. 떡 빼, 이 새끼 죽여, 이거. 뒤질라고. 어디서 와가지고 까불. 블랑아, 너 묶을 수 있는 캐릭, 너가 얘기를 못하니까. 무신형님 따라갈게. 지용이, 지용이, 지용이. 지용이, 지용이 쳐줘, 지용이 쳐줘, 지용이. 무신형님은 칼 접고. 오케이, 오케이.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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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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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선을 안 치니까 쟤네들 선을 안 쳐. 올라온다, 올라온다. 턱배 그거는 먹었는데? 뭐를 먹었는데? 선 치지 마요, 선 치지 마요. 전마들 다 잠궜어. 선 치지 마요.
<laughs> 아니야. 저 선 풀렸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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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일단 지용이 무기업. 나 잠겼어. 잠깐만. 치지마, 치지마. 예, 그 산디도 무기업. 아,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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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마. 어. 자, 아니야, 아니야, 그거 운정 무기업. 그 뭐냐, 지용이 이런 애들. 아, 아니야, 아니야. 콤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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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떡배다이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제가 죽이고 간 거야. 콤보, 콤보, 콤보. 예, 안에 일검, 일검. 끼시기. 나 불개. 누구? 이마 이거 끼 카오네. 꿀어라 카오. 한놈 찍어, 찍어, 찍어. 지용이 찍어. 지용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제발 내가 죽여. 힛, 힛. 힛 가. 부터 우측, 오케이. 수호문 기한. 수호문 기한. 오케이. 수호문 기한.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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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깼나? 가자. 산디 그 뭐냐, 무기요. 자. 떡배 깨놓은 것 같은데? 지용이 쳐, 일단. 왜? 일단 헬기 튀어, 튀어, 튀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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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얘, 왜, 요쪽 와야 돼, 요쪽 와야 돼. 요쪽 도와줘야 돼. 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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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용 찍었다. 오케이. 산디 치독 누구한테 쌌다. 잘 봐라. 히야, 티, 티, 티. 히, 티, 티. 히, 티, 티. 소몬 와서 힛. 히, 티, 티. 힛, 힛. 힛, 힛. 왼쪽 힛, 왼쪽 힛. 오케이, 나이스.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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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오케이, 나이스. 떡배, 떡배. 아, 정방 켜져 있어. 각 정보한 중. 가왔나? 끼시기. 끼시기 떡 아니야. 여시야. 튕겨, 형님. 튕겨, 튕겨. 끼시기. 졸라 잘 튕겨, 형님. <laughs> 카오로 기한했어? 끼시기 나이스. 시주 카오. 떡배, 떡배. 풀렸을걸? 찌. 떡배, 떡배, 떡배. 지원 가자, 지원 가자, 지원 가자. 가자, 지원 가자. 끼워 가자. 왼쪽, 왼쪽, 왼쪽. 괜찮아, 괜찮아. 일단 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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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저런 인원은 안 죽어. 오히려 카오 푸는 게 오히려 카오 푸는 게 빨라. 오케이. 나 일단 내 치독인지 보고. 오, 나 카오 아니네. 풀렸네.
잘하고 있어. 뭐 있어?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떡배, 떡배. 와, 와, 온다. 지용이 들어오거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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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지용이 들어왔어, 지용이 들어왔어. 이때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용선. 존나 튀어, 씨발 새끼. <laughs> 아, 존나 웃겨. 보통 지금은 피업. 아니면 쌍방. 어. 지용선. 지용만 봐. 어. 어, 이거 선 풀렸어. 지용이, 지용이. 수호문 조심해. 오케이. 꿀어라, 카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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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빠졌어? 빠졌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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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수호문. 올수 수마, 올수 수마, 올수 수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 지용 간다고? 여기 우측에, 우측, 안에, 안에, 안에 두 명, 안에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안에 두 명. 야, 야, 나, 쌍방 풀렸다, 쌍방 풀렸다. 일단 잠깐만. 기야, 기야. 어, 쌍방이 풀려있노. 땡겨줘, 땡겨줘. 음. 아, 음, 오케이. 아, 형님. 떡배 다이. 와, 떡배 한 방에 죽나? 어. 야, 왼쪽 지용이나 산디. 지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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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용이. 지용이 클릭 됐어. 아, 아니야, 지용이 저거 끝날 때 됐어. 불개 끝날 때 됐어. 냅둬. 이거, 끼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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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할아버지. 가, 가, 가. 왜 안 가, 이거? 같이. 어. 아니, 안 갔지, 안 갔지. 풀렸어, 이거. 풀렸어. 산디 갈까? 못 꺼, 이거 떡배. 니는 불개 쓰지 마라. 어. 깼어. 떡배 깼어, 떡배 깼어, 떡배 깼어. 지용이 묶여있네. 못 꺼, 이거. 지용이 와, 얘 나 치독 맞은 거 아니지? 나 불개 됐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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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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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걸어다니는 할아버지. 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묶어, 묶어, 형님. 밑에, 밑에. 아래, 아래, 아래. 할배, 할배, 할배. 할배, 저 새끼 걸어다닌다, 병신 새끼. 할아버지, 할배, 할배. 할배. 야, 야, 포세 왔어, 포세 왔어, 포세 왔어. 너, 너, 너 꿇어라, 꿇어라, 꿇어라. 야, 나 튕기기 일보 직전이다. 와, 나 튕기기 일보 직전. 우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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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한. 나 저바웃 한번 해야 돼. 어, 아, 그래요? 그러면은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땡겨. 아, 저봐, 나. 멈춰, 몹이 멈춰. 어, 어. 심하이, 심하이, 심하이.